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데스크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전과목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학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학교 측의 방침에 활기를 되찾은 캠퍼스에 대해 반가움을 표하는 학우들이 있는 반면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19에 대해 우려를 표하는 학우들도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19에 확진된 학우들에 관한 대책이 부족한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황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이 전교과목 대면 수업을 기본 원칙으로 학기를 진행한 지 3주가 흘렀습니다. 2년 만에 전환된 대면 체제인 만큼 캠퍼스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된 학우들에 관한 대책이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 끊임없는 불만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체로 학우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면 출결만 인정받을 뿐 그 외의 학습권을 보장받지 못합니다.
저는 코로나 확진돼서 7일간 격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두 과목이 이제 대면 수업이었어요. 한 과목은 교수님께 말씀드리니 온라인 강의를 제공해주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온라인 강의를 아직 제공을 안 해주셨고, 또 한 수업은 제가 전화로 요청을 드렸더니 제공을 못 해주겠다. 그래서 이게 맞는 걸까? 저희가 돈을 내고 수업을 이제 듣는 학생의 입장인데 저희가 원치 않게 코로나에 확진이 된 건데 수업을 제공을 안 해주셔가지고 진도를 따라가지도 못하는 상황이고, 교수님 입장에서도 귀찮으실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생과 교수님 간에 딜레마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를 학교에서 중재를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대면 수업을 학교에서 강행을 했으니 확진자들에게 온라인 수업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한 학생은 전화 인터뷰를 통해 수강하는 6과목 중 자료를 제공받은 수업이 단 한 개도 없다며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수업 자료 제공과 강의 내용 제공을 의무화하여 권고하고 있지만 이는 오롯이 담당 교수 재량이기에 문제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 속해 있는 전주 지역에서도 매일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지금 학교 차원에서의 추가적인 강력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UBS 황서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3월 17일과 18일 이틀간 2022학년도 학생자치기구 보궐선거 투표가 시행됐습니다. 제때 개표를 진행한 학과도 있었지만 투표율이 50%를 넘지 않아 연장 투표를 시행한 단위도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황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7일과 18일 2022학년도 학생자치기구 보궐선거 투표가 시행됐습니다. 이번 보궐선거에 후보자를 등록한 단위는 총동아리연합회 환경생명자원대학, 경제학부 그리고 무역학과입니다.
환경생명자원대학과 경제학부는 본래 예정되었던 17일에 투표 후 개표를 진행했지만 총동아리연합회와 무역학과는 투표율이 50%를 넘지 않아 선거시행세칙에 따라 연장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이 가운데 무역학과는 재적 인원에 4학년을 포함하지 않는다는 선거시행세칙 제45조를 통해 개표를 진행할 수 있었지만 4학년을 포함한 총 투표율은 18일 18시까지도 50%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총동아리연합회의 투표율도 53.51%로 기준을 겨우 넘긴 수치였습니다. 특히 총동아리연합회 선거에서는 선거자 명단에 누락된 학우들이 발생하며 투표 시간을 19시까지로 추가 연장했습니다. 이에 총동아리연합회 보궐선거관리위원회는 취합 당시의 누락과 PDF 변환으로 인한 누락이 있었다며 사과했습니다. 지난 선거부터 이어지고 있는 투표율 부진 문제는 학생 사회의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학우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권리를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이며 후보들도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UBS 황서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3월 23일부터 25일까지 3일간 구정문 알림의 거리 일대에서 동아리 대면 부스가 재개됐습니다. 동아리원 모집으로 즐거워 보이는 학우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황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전북대학교 알림의 거리 일대입니다. 이곳에서는 3년 만에 동아리 대면 부스가 재개됐는데요. 3월 23일 수요일부터 3월 25일 금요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46개의 동아리가 참여했으며 이에 재학생들과 신입생들로 알림의 거리 일대가 붐비고 있습니다. 동아리원을 모집하는 학우들과 동아리를 구경하는 학우들 모두 즐거워 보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대면 행사를 해서 너무 좋고요. 동아리들 3년 만에 지금 대면 모집 행사를 하고 있는데 신입생도 직접 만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대학교 동아리 활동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활동하게 되어서 너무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는 잡히지 않았지만 학교에서 대면 수업을 진행하며 다른 대면 행사들도 점차 재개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개인 방역수칙 준수를 기억하며 행사를 진행하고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UBS 황서연입니다.
3월 데스크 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